안녕하세요 여러분, 임팩트온 박지영 기자입니다. 드디어 저희가 구독자 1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처음에 막 유튜브를 시작할 때는 어떤 주제를 막 해야 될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늘 준비돼서 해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고 좀 걸렸었는데 이제는 막 새로운 소식이 나타나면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알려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는 <laughs> 정말 유튜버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1000명을 달성해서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과 직접 만나뵐 수 있는 시간도 나중에 가능하다면 가졌으면 좋겠고, 정말 여러분들 저희 유튜브 재미가 없으실 텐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좀 말씀드릴 주제는 우리 정부의 녹색금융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서울에서 5월에 P4G라는 걸 개최를 하는데 이게 이제 기후라는 아젠다를 가지고 한국에 모여서 개최하는 회의예요. 거기서 가장 중요한 화두 중 하나가 녹색금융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재부에서는 일주일 전에 프리포럼을 좀 개최를 했는데 여기서 나온 얘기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얘기들이 많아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5월 30일, 31일 한국에서 열리는 이 P4G 글로벌 목표를 위한 연대라는 제목으로 서울에서 열리는데요. 이 화두가 이제 녹색금융이 될 전망이에요. 근데 이전에 이제 4월 13일 사전 행사로 기후금융 포럼을 개최를 했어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부분은 바로 기재부가 드디어 이 녹색금융이라는 판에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왜 드디어라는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까지 국내에서 이 녹색금융이라는 아젠다를 끌고 왔던 정부 부처는 환경부하고 산통부 그리고 금융위원회였어요. 이 금융위원회가 금융의 주축이 됐었는데 이제 기재부까지 이 녹색금융이라는 화두에 뛰어들면서 과연 어느 부처가 좀 주도권을 잡고 갈지 좀 귀추가 주목되는 바뀌는 흐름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왜 이걸 지적을 하냐면 지금까지 한국에서 이 녹색금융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성이 떨어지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녹색금융이라는 게 기재부 차원까지 올라갔으면 정말 정부에서도 주요하게 보는 아젠다가 됐다는 측면 하나가 중요하고요. 두 번째 말씀드릴 거는 이 기재부가 뛰어듦으로써 아마 탄소세와 같은 부분들이 정말 개정이 될 거다라고 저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녹색금융에 관련해서 금융위원회가 주 플레이어로 계속 이 유관협의체도 만들어가지고 얘기를 하고 지원을 자기들이 녹색 그런 산업 쪽으로 자금이 흐를 수 있게끔 지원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해왔었어요. 근데 최근에 기재부가 탄소세 관련 용역, 연구 용역을 줬습니다. 그리고 2013년에 만들어진 녹색기후기금 전담부서를요, 개발금융국 내 녹색금융기획과로 재정비하기도 했어요. 스멀스멀 이런 움직임이 보이는 거죠. 기획재정부 이억원 제1차관은요, 이번 포럼에서 이 내년 기후대응기금 설치 법적 근거를 마련해 내후년부터 기후대응기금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기후대응기금이 일종의 조세 항목으로 들어가니까 기획재정부가 들어왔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고 있어요.
보면요, 기후 대응 기금과 관련된 가장 중요한 어젠다는 탄소세입니다. 탄소세. 탄소세는요, 지난해 12월 문재인 대통령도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필요한 재원 마련을 위해 기후 대응 기금을 새로 조성하겠다라면서 유사한 성격의 기존 특별회계, 에너지 소비 관련 세제하고 뭐 부담금 그리고 배출권 거래제를 전반적으로 손보고 여기에 탄소세 도입까지 올해 안에 논의를 할 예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올해 안에 이 연구 용역을 준 것만큼 기획재정부가 이걸 끌고 가가지고 가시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이 기재부는 앞으로 자기들이 주요한 정부기관으로서 움직이겠다라는 포부를 연상시키는 듯한 발언을 했는데, 환경정보 공시 단계 의무화 그리고 기관 투자자의 stewardship code 개정도 추진하겠다라는 말이 기획재정부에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환경정보 공시 단계화는요, 환경부가 쥐고 있었고요. stewardship 개정은 금융위원회가 쥐고 있었어요. 근데 이 얘기가 기재부 차관의 입에서 나온 걸로 봐서 상당한 지갑 변동이 좀 있지 않을까. 지금 이렇게 녹색금융 TF 협의체가 만들어져가지고 산통부 그리고 환경부 그리고 금융위원회 요렇게 바퀴로 굴러가고 있었거든요. 여기 이제 기재부가 뛰어들지 아니면은 대통령 직속 탄소중립위원회 있잖아요. 그걸로 이제 기재부가 이 아젠다를 가져갈지는 좀 지켜봐야 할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기재부 차관이 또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탄소 가격 제도라고 탄소의 사회적 비용을 계산해가지고 기업들에게 좀 탄소가 이만큼이나 비싼 사회적 코스트를 매기니 탄소 배출을 줄여라라고 압박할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인 탄소 가격 제도와 탄소 국경 조정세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불확실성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재부에서는 이런 탄소와 관련된 규제를 불확실성으로 보고 있다는 거죠. 이건 일견 산통부와 의견이 좀 일치하는 부분입니다. 요게 무역 분쟁으로 번지지 않도록 국제사회하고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요 부분에서 아, 이거를 불확실성으로 보면 안 되는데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어요. 불확실성이 아니라 너무 확실하게 지금 도입을 예정을 하고 있는데 이걸 한국 규제에 어떻게 보면 좀 끌려가고 있는 한국이 불확실성으로 보고 우리 대응을 좀 소극적으로 하겠다라고 보면은 결국 좀 시기만 늦춰질 뿐인데 라는 우려가 들기도 했던 대목입니다. 이번에는요, 기재부가 시사하는 녹색금융에 대한 거 말고 해외 자본들이 바라보는 녹색금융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 포럼이 전부 영어로 진행돼가지고 진짜 머리가 터질 <laughs> 뻔했는데 어쨌든 다 해석을 해가지고 여러분께 기사로 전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어떤 주체들을 좀 말씀드릴 거냐면 블룸버그하고 맥쿼리 그리고 블랙록의 의견을 좀 소개드리고 산업은행이 얘기한 앞으로의 또 주요한 시사점 하나 짚어드릴게요. 자, 이번 포럼에서는요, 이 블룸버그, 애니피, 알리 이자드 아태지역 대표, 여기 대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한국에 대해서 이렇게 평했습니다. 한국은 캐나다뿐 아니라 덴마크 그리고 프랑스 같은 유럽 국가의 뒤이은 규모의 녹색 자금을 보유하고 있다 라면서 아직 투자가 진행되지 않은 재생에너지, 전기차, 전력 저장 장치, ESS라고 하죠. 그리고 탄소 포집 기술 수소에서 더욱 힘을 실어줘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 탄소세에 대한 탄소의 가격을 붙이는 거에 대해서도 아주 중요하다고 얘기했는데요. 어떤 얘기를 했냐? 과세 탄소세나 가격 책정, 이 탄소 배출권으로 줄일 수 있는 탄소의 범위가 넓어졌대요. 이 말은 즉슨 탄소세라든지 탄소 배출권이라든지 이런 탄소에 대한 코스트를 붙이는 것들이 앞으로 더욱 활발해져야 하고 요게 동반되지 않으면 탄소를 줄이기 어렵다라는 얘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EU하고 미국 등 주요 선진국들, 강대국들은 이거를 더욱 활발히 들어올 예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후금융에 대한 얘기도 했어요. 기후금융, 친환경이나 녹색으로 들어가는 자금의 규모가 커질수록 이 NDC라는 국가 탄소 감축 목표도 높아진다. 이게 꽤 큰 연관성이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기후로 가지 않으면 탄소 배출 줄이는 거에 기여하기 어렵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특히 이 탄소 배출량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SBTI, 최근에 KB금융그룹이 여기 가입했거든요. SBTI의 중요성과 전 세계 표준 기준이 된 TCFD에 대한 중요성도 언급했습니다. 이번엔 블랙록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블랙록은 뭐라고 얘기했냐? 제일 중요한 게 지속 가능한 투자라면서요. 지속 가능성을 위해 꾸준히 TCFD 채택과 B코프 인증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두 개 다 국내 기업들에게서는 굉장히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기업의 단점을 공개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ESG 투자에 가장 좀 중요하게 큰 측면으로 투자자들이 여기고 있는 게 리스크 관리거든요. 이 리스크 관리를 잘 하기 위해서 기업의 단점을 공개해라 라고 블랙록이 요구를 한 거죠. 그리고 맥쿼리와 블랙록 두 개 다 강조한 지점이 뭐냐면요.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 엄청 중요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인프라 투자가 뭐냐면 신재생 에너지 하려면 이 신재생 에너지를 만들 수 있는 풍력이랑 태양열, 그리고 이 전력 그리드, 전력 그 배전망 있죠. 요런 인프라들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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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얘기했어요. 맥쿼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지금 녹색 인프라 신흥시장에 1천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고 있다라면서 앞으로 인프라 투자에 있어서 공공과 민간 부분의 격차를 줄이는 데까지 나아갈 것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지금 인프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깔면은 몇십 년 동안 쓰니까 요거를 공공에서 공공부문, 정부가 가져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맥쿼리가 공공부문과 민간의 차이를 줄이겠다고 얘기했어요. 자기들이 정부 대신에 그리드를 깔아준다. 신재생 에너지를 깔아주겠다는 거죠. 왜냐? 이게 향후 한 30년, 50년 동안 너무 중요한 먹거리가 될 거기 때문에. 블랙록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우리 제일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게 신재생 에너지 투자라면서 녹색 인프라 구축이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했습니다. 기후금융 서밋에서 나온 얘기들을 좀 대략 살펴봤는데 오늘 제일 중요한 얘기는 이겁니다. 우리나라의 이 신재생 에너지와 같은 이 인프라 투자 누가 주도할 것이냐라는 거예요. 아직까지 국내에서 ESG 투자, 그리고 녹색금융, 그리고 지속가능금융, 기후금융에서 인프라에 대한 얘기는 크게 나오고 있잖아요. 최근에 이 문재인 대통령이 이 신재생 에너지 키우겠다고 전남 앞바다 가가지고 우리가 제일 큰 해상 풍력단지 만들겠다 뭐 요렇게 얘기를 했지만 이게 되게 정부 차원에서 뭔가 이 체계적으로 내려오진 않는단 말이에요. 이게 아직 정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외 민간 자본이 우리나라 인프라 시장에 굉장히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 산업은행 부행장이 나왔는데요. 부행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의 임무는 민간 자본으로 녹색 전환을 이루기보다 공공 자본으로 전환을 이루어 차별점을 만드는 것이라고 맥쿼리와 블랙록의 그런 요구를 탁 차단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 일부분 민간 자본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은 있을 수 있지만 민간 자본 투자는 녹색 전환에 오히려 공포로 다가올 수 있다라면서 수위 조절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듣고 앞으로 국내 프로젝트 파이낸싱 시장에서 이 신재생 에너지라는 게 엄청 화두가 될 거고 이거를 앞으로 산업은행이 중점적으로 투자할 거라는 느낌이 확 들었어요. 그런데 이 중요한 점은 그러면 이 아젠다를, 이 인프라 투자라는 거를 정부가 끌고 갈 의지가 있느냐. 미국이나 EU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 해상 풍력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EU 차원에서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어요. 미국도 이번에 인프라 투자 계획 발표했잖아요. 그 입법에서도 재생에너지에 엄청난 투자를 국가 차원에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한국은 그렇게까지 거대한 규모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공공연히 발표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아직 좀 정부 부처 관계자들도 이 녹색 금융이 무엇인지 그리고 기후 금융이 무엇인지 이거에 대한 이렇게 나눠서 어디에 투자를 하고 더욱 힘을 실어줘야 될지 아직은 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좀 대응이 늦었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는 한참 탈석탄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글로벌은 탈석탄 얘기는 이미 끝났고 이제 우리 앞으로 올 30년, 50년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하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와 미국이나 EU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인프라 얘기란 말이죠. 근데 아직 산업은행에서는 이걸 민간에 개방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렇다면 녹색 인프라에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도 아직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KDB 산업은행 내에 녹색금융공사가 이 산하로 들어갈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거기서 정비를 하고 올해 내에 계획을 좀 발표하겠지만 요걸 보고 좀 빠른 시일 내에 가장 핫 이슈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의 민간 자본이 인프라 투자를 얼마나 눈독 들일 것인가, 그리고 여기서 얼마나 각축전이 일어날 것인가가 정말 중요한 아젠다 중 하나로 떠오를 거라는 감히 예측을 좀 해봤습니다. 오늘은 이 글로벌 이슈가 이미 된, 그리고 한국에서는 따라잡는데 좀 늦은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요거와 관련된 거는 또 follow-up을 해서 여러분들께 빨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임팩트온이 여러분들에게 패러다임 전환에 좋은 길잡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